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깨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저희 오성 서번트를 얻었었죠. 제가 지금 정식 가입시켜 놓은 이 캐릭터는 바로 이름이 잔다르크 구국의 성녀. 제가 원래 이거 계정이 한번 날아간 거 얘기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계정이 날아가가지고 결국은 네, 이렇게 되찾았는데, 제가 처음엔 잔다르크가 구속이 안 걸리는 게 레벨업에 의한 능력치 같다고 제가 예전에 판단을 내렸었는데, 알고 보니까 막간의 이야기를 깨면은 그렇게 되더라고요. 막간의 이야기 나의 신이 여기 있나니 3인가 2인가를 깨면은 자동으로 구속이 안 걸리더라고요. 일단 전투가 시작됐고 잔다르크의 능력을 여러분들이 제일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잔다르크의 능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전투를 시작했고요. 잔다르크는 여러분들 세계사에서 이제 또 구국의 성녀로 또 유명하죠. 구국의 성녀였지만 왕의 위험이 된다고 생각했던 왕이 이제 화형을 처하게 만들어서 용의 마녀로 몰아서 이제 화형에 처하게 되고 잔다르크는 그렇게 아쉽게 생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잔다르크가 살아있었다면 아마 영국과 프랑스 전쟁에서 아마 프랑스가 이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솔직히 왕도 뭐 그렇게 뭐 솔직히 왕이 위험이 된다라는 생각을 한 거는 왕이 잔다르크가 일으키는 그 기적을 악마가 주는 어떤 일시적인 행복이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러니까 잔다르크는 악마고 악마의 재능을 사용해서 기적을 일으킨 기적처럼 일으키게 한다, 뭐 그런 거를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르죠. 아니면은 뭐 신하나 그런 간신들이 저 여자는 왕위를 위협하는 여자다, 뭐 그런 식으로 헛소문을 퍼뜨렸던가. 뭐 저도 뭐 그렇게 잘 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국유의 상류로서 많은 기적이 일으켰다고 알고 있습니다. 자, 잔다르크의 능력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원래 레벨업을 안 하고, 그리고 레벨업 안 하거나 아니면은 물론 업그레이드 해야지 막간에 얘기할 수 있는데 왜 막간에 얘기 안 깨면 방금 상태에서 스턴이 한탄 걸립니다. 그래서 잔다르크가 행동 불능이 되는데, 여기는 제가 지금 이미 그걸 막간에 얘가 깨나가지고, 그리고 한 번 무적이 되기 때문에 잔다르크 그 종장 깨실 때 잔다르크가 다시 한번 등장하는데, 그때 잔다르크 더블 잔다르크를 사용해서 제가 그때 깬 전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잔다르크를 가지고 이제 종장을 클리어하는 게 되게 쉽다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종장에 자기 진영에 잔다르크를 끼워서 하는 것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이벤트 때 잔다르크를 선택한 것이고요. 잔다르크가 상당히 좋긴 하지만 이제 그 앞에 이제 또 버텨주는 캐릭터가 있어야 돼요. 뭐 헤라클레스라든가 그런 사람, 그런 강인하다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그 캐릭터를 넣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헤라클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빵이 좀 되기 때문에 예, 되게 좋고요. 그리고
でも結構頑張ったし、褒めてくれるかな。
여러분들께 여기서 이제 알트리아를 얻으시려는 분들 많을 텐데, 알트리아는 소환해서 그냥 나오기 때문에 차라리 잔다르크가 아니면 아나스타샤 같은 그 이결의 캐릭터를 채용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판단입니다. 다 어차피 다 5성이기 때문에 뭐 성능이 뭐 어느 게 더 좋고 어느 게 더 나쁘다 뭐 그런 건 없고요. 5성 중에서 진짜 제일 보면 안 되는 캐릭터를 굳이 말씀드리자면은 저도 일단은 딱히 그렇게 나쁜 건 없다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에 일단 아킬레우스 같은 경우를 뽑으시는 분들 많은데 아킬레우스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지만 굳이 뭐 한 명 뽑는다면은 굳이 알트리아를 채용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알트리아 편드르가는 그냥 소환을 얻을 수 있는데 그거를 또 강화하겠다고 또 그걸 뽑았다가 또 그렇게 되면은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알트리아는 일단 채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뭐 정 채용하고 싶다면 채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그래도 내가 이 알트리아를 뽑을 수 있다는 희망을 계속 가지고 성장석을 모으시는 게 더 좋은 방법입니다. 잔다르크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잔다르크에 대한 영상을 오늘 찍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은 거고요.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그럼 안녕.